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 나오는 건가? 제가 조금 차분하고 이렇게 조용하게 수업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양해를 좀 구하고 싶습니다. 마스크 벗고 수업해도 괜찮겠습니까? 이쪽도 괜찮고 다른 친구들은 양해를 한번 구했던 친구들이라 표지하고 좀 많이 달라요? 많이 달라? 표지가 나아 훨씬? 실물이 낫다고 해줘. 어차피 이제 요 상황 판단 강의는 이게 마지막 강의고 처음이고 마지막 강의입니다. 그래서 보통 한 10월 달 정도쯤 되면 이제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지 이 강의를 다 들어봅니다. 나중에는. 그래서 이제 상황 판단 교정 받거나 또는 상황 판단 집중지도반 훈련 받거나 이렇게 되면 이 강의를 그때 다시 또 다 듣고 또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일찍 선택을 잘 하셨으니까 지금 잘 들어두시면 뭐 다른 프로그램에 계속 선생님들하고 참가를 해서 수업을 하더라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요. 상황 판단에 대한 기본적인 것을 낮게 낮게로 먼저 풀어버리게 되면 요거는 그렇게 크게 여러분한테 많이 도움이 안 됩니다. 상황 판단은 굉장히 종합적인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소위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왼쪽에 언어 논리 주춧돌을 올려놓고요. 오른쪽에는 자료 해석 주춧돌을 올려놓고 그 위에 상황 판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 판단에는 언어 논리적인 요소도 들어가 있고 자료 해석적인 <clears throat> 논리도 들어가 있고 다시 그 위에다가 플러스 알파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 이 중에서 저하고 자료 해석 수업을 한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자료 해석 수업을 할 적에는 그냥 아주 기본적인 얘기 간단하게만 하고 바로 수업으로 그때 들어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상황 판단은 얘기가 조금 다릅니다. 요거는 그냥 각각의 개별적인 이론으로 얘기를 하려고 책을 편찬을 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제 이론 내용이 따로 또 있고 그 이론 내용 속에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시험을 보는데 필요로 되어지는 그러한 내용을 40가지로 모아서 만들어 놓은 테마 40입니다. 물론 자료 해석에도 테마 40이 있어요. 그런데 자료 해석은 유형별로 나가는 것보다는 개별적인 그 구조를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하고 그 바탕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유형을 같이 플러스 추가해서 가버리게 되면 너무 외형적인 것에 이끌려 가지고 수구조 자체가 조금 불안정해집니다. 그래서 자료 해석은 제가 잘 그렇게 안 하는데 상황 판단은 반드시 수업 전에 상황 판단 전체에 대한 매핑을 합니다. 첫 시간이 상황 판단에서는 제일 중요한 시간이에요. 내용을 조금 아는 사람이 들으면 매우 좋을 거고요. 내용을 모르는 사람이 들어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매핑을 해드릴 거고, 앞으로 이 테마 40 수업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지침을 설명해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식의 문제가, 이런 내용의 문제가, 이런 이론의 문제가 출제가 되게 되면 이렇게 대처를 하고 이렇게 풀어나갑니다 라고 상황 판단은 낮게 낮게 문제에 대한 그 대처 방식을 정확하게 여러분에게 전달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 대처 방식에 대한 40가지 기법을 몸에 다 익혀놨다가 어느 수업에 가서 또는 어느 시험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더라도 그 기준이나 내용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제 제가 매핑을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을 하게 되면 이 테마 40으로 묶어놓은 이 책은 뭐 당연히 역사가 오래된 책입니다만은 이 테마 40으로 묶어놓은 상태로 최신 기출문제가 어떻게 풀어지는지를 가지고 여러분하고 이제 수업의 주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책의 그 내용상 형식이 쭉 1번서부터 40번까지 테마 40이 다 있습니다만 그 순서대로 수업을 하지 않고 수업은 주로 어떻게 하느냐면 쉬운 영역의 문제가 쉬운 영역의 테마 1개, 그 다음에 중간 영역의 테마 1개, 그리고 고급 영역의 테마 1개, 이런 식으로 해서 한 3개 정도를 제가 묶어서 수업을 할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왔다 갔다 이렇게 책이 많이 움직이게 될 겁니다. 순서대로 진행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 매핑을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칠판을 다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좀 삑삑거려서 좀 찝찝하다마는 일단 상황 판단에서 나오는 것이 제일 먼저 줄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림, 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규칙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 것이 있고요. 조건 이렇게 주어진 것들이 있습니다. 요 지금 네 가지 내용은요, 문제가 가지는 형식이에요. 박스 속에 줄글로 문장을 쫙 주는 그런 문제 유형, 그 다음에 그림이나 표로 시작되는 문제 유형, 그 다음에 각종 규칙을 주는 문제 유형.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규칙이라고 그러면 진짜 말 그대로 규칙처럼 준 규칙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분 소위 말해서 조문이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법조문 형식으로 주어진 것도 다 규칙으로 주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건으로 주어진 것이 있는데 이 조건하고 규칙하고의 차이점은 과거에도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규칙은 완결된 그 프로세스, 그 과정을 다 주는 거고요. 조건은 불완전한 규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10가지가 필요한데 한 서너 가지만 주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10가지가 필요하면 10가지를 다 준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서너 가지를 가지고 그 조건과 조건 사이의 관계와 행간의 의미를 이해를 해서 규칙으로 이것을 발전시켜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겁니다. 이 네 가지 내용이 있고요. 이 네 가지 내용이 필터링 되는 곳에 분석이라는 필터링 되는 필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해라고 하는 필터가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줄글에서부터 분석으로 들어가는 건 어떤 문제가 만들어지느냐. 줄글에서 분석으로 넘어가는 곳들은요. 먼저 문장에 대한 추론적 분석이 있습니다. 제가 뒤에 숫자를 쓴 거는요. 요게 이제 19번대 형성된 시험 문제라는 얘기예요. 우리 시험 문제가 1번에서부터 20번까지 구조하고 21번에서부터 40번까지 구조가 거의 같습니다. 특히 상황 판단은 그게 더 똑같습니다. 그래서 상황 판단은 각 영역의 시험 문제가 몇 번에 납니다라고 얘기가 딱 되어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몇 번대 문제에 가게 되면 내가 생각해야 될 생각의 여지가 몇 가지로 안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번호 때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중에서 들어온다 그랬는데, 그러면 내가 생각할 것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 중에서 요 문제의 범주를 생각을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게 줄글로 되어진 것을 분석하는 것이 추론적 분석입니다. 아, 이거 좀 너무 심하네. 괜찮습니까? 안 괜찮아? 이거 무슨 방법이 없을까?
자, 추론적 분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A가 A 다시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문장에서는, 줄글에서는 A라고 주어지고요. 지문에서는 이걸 A 다시라고 다시 조금 변형을 해서 이 A를 A 다시라고 얘기하는 게 논리적 타당성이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게 추론적 분석 문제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요, 이 추론적 분석의 문제가 1번, 2번에 연속해서 나오고요. 21번, 22번에도 연속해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19번, 39번에도 나오고요. 그래서 추론적 분석 문제가 보통 한 4개에서 6개 정도가 한 회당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이 추론적 분석에 1번, 2번에 나왔던 추론적 분석이 한 3년 전서부터 언어 논리로 가버렸어요. 그리고 남아있는 추론적 분석 문제는 19번, 20번, 39번, 40번 두 개 문제로 되어 있는 그 문제 중에 한 문제가 추론적 분석의 문제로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살아있는 그런 영역이고요. 두 번째, 줄글을 가지고 분석하는 또 다른 유형이 뭐가 있느냐면 수리적 분석이 있습니다. 이 수리적 분석은요, 보통 이제 한 8번 내지 9번, 그 다음에 조금 더 뒤로 가가지고 뭐 10번, 11번 요 번호대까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이 번호대를 정하는 게 1번에서 6번, 그 다음에 7번, 그 다음에 8번에서 12번, 보통 이렇게 이제 나누게 되는데 요 영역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 영역에 들어가는 수리적 분석의 문제가 있는데, 이 수리적 분석의 문제는 한마디로 쉽게 얘기한다면 자료 해석에서 주는 표, 자료 해석에서 주는 그림을 한글로 번역해서 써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료 해석에서 주는 그 표의 내용을 줄글로 이어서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수리적 분석은 당연히 자료 해석적 분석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여기다가 외형적 분석의 문제도 있었는데요. 그 문제들은 지금 사라진 지가 한 3, 4년 되고요. 사라지면 다시 되돌아오는 시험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들은 사라지면은 그냥 소멸되어져 버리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할 필요가 없고요. 요렇게 수리적 분석의 문제로 만들어지는데, 올해는 요 수리적 분석의 문제가 전반부의 두 문제, 그러니까 8, 9번 때 8에서 12번 사이에 한 두 문제, 그 다음에 뒤에 21, 29번에서 32번 그 사이에서 두 문제 제법 많이 튀어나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수리적 분석의 문제는 앞으로 좀 우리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부분의 문제입니다. 이렇게 줄글을 가지고 분석을 하게 되면 시험 문제의 영역이 딱 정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 문제처럼 문장이 쫙 열거되어 있다 그러면 내용을 어느 정도 정독을 하고 밑에 가서 답을 찾는 것이고요. 요렇게 나와 있다 이렇게 되면 내용을 읽는 정도 수준이 아니라 그 속에서 나오는 수구조에는 모조리 다 마킹을 하고 신경을 쓰고 그렇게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근데 이제 요 대목에서 상황 판단 전체적인 흐름에 관해서 일단 설명을 잠깐만 조금 더 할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저 수리적 분석의 문제는 나오는 즉시로 해석을 하고 풀 거는 풀고 필요한 건 적어놓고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자료 해석하고 상황 판단 풀이의 큰 차이점이에요. 자료 해석은 일단 어떤 내용이 주어지면 내용을 먼저 쭉 간단하게 읽어보고요. 그 다음에 바로 기역 또는 1번의 지문으로 갑니다. 그래서 지문을 읽은 다음에 필요한 내용을 올라가서 확인을 해서 답을 쓰는 게 자료 해석적 풀이에요. 그런데 상황 판단은요, 자료 해석보다 정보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에 상당히 많은 양의 정보를 주었는데 밑에 지문을 읽고 해결하려 그러면 어느 정보를 어떻게 취합을 하고 어느 정보를 어떻게 묶어서 내가 판단을 해야 될지 판단이 잘 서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냇가에서 물고기를 몰고 가듯이 이쪽에서부터 한 개씩 두 개씩 정보를 전부 다 수집해 가면서 밑으로 쭉 정보 몰이를 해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한 개씩 두 개씩 정보를 분석해서 끌고 나갈 때는 크게 부담이 없거든요. 여기다가 하나 또 두 개 또 연결되어지고 또 한 개 또 두 개 또 추가되어지고 그렇게 조건을 다 읽으면서 거의 모든 상황이 거기서 끝납니다. 그리고 지문을 물어보게 되면 이미 위에서 계산이 다 되어졌기 때문에 지문들을 분석하는 과정은 자료 해석하고 전혀 다르게 얘는 쉽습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상황 판단은 우리가 물고기 몰이하듯이 그물로 물고기 몰이하듯이 위에서부터 쭉 읽어나가면서 필요한 것은 거기다가 반드시 마킹하고 계산해 둡니다. 그것이 요 수리적 분석의 가장 큰 특징이면서 또 우리 상황 판단 문제 전체적인 풀이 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줄글로 만들어진 것은요, 저런 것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